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도지코인 제가 지난 영상에서 삼각형 형태에서 꼭지점에 다다르게 되면 그때부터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보고 있는 그런 흐름이 그대로 흘러가는지, 그리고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그 내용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도지코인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도지코인 가자! 자, 도지코인 우리 흐름을 보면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에게 삼각형 패턴 이 꼭지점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보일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일봉을 보면서 영상 끝부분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좋은 소식이 있죠. 뭡니까? 비트와이즈에서 도지코인 ETF 신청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모든 도지코인에 대한 소식이 여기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도지코인이 ETF 승인이 날까 안 날까? 만약에 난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돈이 몰리면서 분명히 도지코인 이제는 가격을 급등시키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제가 예상하고 있는 2월 중순 그 안에도 분명히 상승의 흐름을 볼 수는 있겠지만, 본격적으로 제 생각에는 우리 고래들이 예상하는 것은 이렇게 파동을 그려놓고 꼭지점 부분에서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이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월 중순 이후가 되면 분명히 꿈틀거리는 그 힘이 상당히 강해질 것이다. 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관찰을 하고 있었죠. 대왕 고래들의 움직임 정말 수상하다. 그리고 최근에 알리라고 하는 전문가가 대왕 고래의 이 매집의 현황에 대해서 그래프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그것을 가지고 와서 보여드렸죠. 제가 보는 것과 알리가 보는 것 똑같은 그래프입니다. 자, 그래서 이 그래프가 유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돈을 들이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제 영상만 보시면 다 알 수 있는데 굳이 내가 한 달에 5만원, 10만원씩 주면서 볼 필요가 있습니까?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 제 영상만 보시면 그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그래프라든지 차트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명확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제 영상 계속적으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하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I 프로젝트 비판한 머스크의 트럼프 나도 그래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머스크와 트럼프 절대 뗄래야 뗄 수 없다. 사진 한 장 보여드렸죠. 가족 사진. 그 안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트럼프와 머스크에 대한 불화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그거 절대 믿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왜 그랬습니까? 서로 간의 사업가고 서로 간의 성공한 사업가들입니다. 지킬 선은 딱딱 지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관계는 더 깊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자기 돈을 1원 한 푼도 안 쓰고 대통령이 됐습니다. 누구 때문에? 일론 머스크 때문에. 그리고 암호화폐라는 것을 본격적으로 자기가 사용할 수 있게 된 거, 그리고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게 된 게 누구 탓입니까? 바로 머스크. 모든 것을 만들어줬습니다. 지금도 돈을 벌어주고 있잖아요. 트럼프 정말 재정난에 허덕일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구세주처럼 나타난 사람이 일론 머스크였다. 모든 게 이제 트럼프의 재정 상태가 정상적으로 돌아오면서 더 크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머스크 때문에. 그런데 이 사람을 내치겠습니까? 머스크, 이 사람 같은 경우에 성공한 사업가고 자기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지 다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권력을 잡았는데 거기에서 트럼프에 반발해서 나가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내가 여기에 도전만 안 하면 계속적으로 잘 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감히 왜 절대 권력에게 도전하겠습니까? 그런 것만 생각하시면 여러분 아무리 불화설이 나올지라도 절대 우리는 믿지 않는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기사를 매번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이런 불화설들 절대 믿지 마라. 또 나오지 않습니까? 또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머스크가 X를 인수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래, 머스크가 판단해서 그게 옳다고 하면 맞아.
하면 돼. 이렇게 또 지원을 해줬지 않습니까? 그런 지원의 내용들을 보면서 거기에 반대하는 그런 기사들 여러분들 절대 믿지 마세요. 믿을 필요 없습니다. 그런 기사들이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어떻게 됩니까? 주식시장에도 테슬라 하락을 시키잖아요. 그러면서 누가 받아 먹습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아, 불화설이다. 그러면 테슬라 떨어지겠지. 그러면서 매도를 합니다. 누가 받아먹죠? 그죠. 세력들, 대왕 고래들이 받아먹습니다. 받아먹고 나서 다시 올리잖아요. 그건 뭡니까? 우리가 매수하면 떨어지고 우리가 매도하니까 오른다는 거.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사들 정말 선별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 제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죠. 제가 데이터들을 모두 다 모아서 그 데이터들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썰들, 그 시나리오들 전부 다 맞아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꼭 보셔야 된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심훈에 대한 사랑입니다. 꼭 하셔야 됩니다. 자, 도지코인 관련해서 지금 고래들이 축적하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여기에서 차트로 이렇게 보여드렸죠. 지금 고래들이 얼마나 많은 양을 축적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서 보면 5억 9천만 개 도지를 축적한 고래와 비트와이스 도지코인 ETF 신청은 기관의 관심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조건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첫 번째로 고래들이 들어와야 된다. 두 번째로는 차트가 진짜 예쁘게 만들어져야 되고 차트가 우리가 지킬 만한 그런 지지선에서 정확히 지켜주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은 분명히 누가 관리하고 있다? 그렇죠. 대왕 고래가 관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그냥 불변의 진리예요. 누가 와서 뭐 이상한 소리 하더라도 불변의 진리입니다. 왜? 이 두 가지 조건에 대해서는 누구도 딴지를 걸 수 없는 겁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코인시장도 다 마찬가지예요. 돈 있는 애들이 들어와야지만이 분명히 그게 상승할 수 있지. 돈 있는 애들이 안 들어오면 상승할 수 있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항상 보고 있는 고래들의 움직임이죠. 자, 지금은 커다랗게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다.
왜? 지금 움직여봐야 별 필요가 없거든요. 조정하는 구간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입만 벌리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실망하는 개인 투자자들, 기다리지 못하는 개인 투자자들 전부 다 매도합니다. 다 밑에다 받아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굳이 여기에서 내가 돈을 더 들여서 매수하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 심우가 같이 하면 고래처럼 생각하고 고래처럼 매매하고 고래처럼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죠. 그래서 제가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추적을 해드리는 겁니다. 왜? 주식시장에서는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요. 그렇지만 블록체인 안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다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블랙록이 가격이 어디에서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메타플래닛이 어디에서 매수를 했는지, 이런 부분들 전부 다 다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정말 추적만 하면 여러분 절대 지지 않는 싸움을 할 수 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지지 않는 싸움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원금도 지켜야 되고, 여러분 이 소중한 돈을 어떻게든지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소중한 돈 잃어버리면 되겠습니까? 좀 더 신경 쓰십시오. 신경 쓰는 그 부분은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이 심훈의 영상 하나면 모든 게 다 끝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제까지 영상을 계속적으로 보고 오셨다면은 분명히 이 심훈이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여러분 분명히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트럼프가 드디어 행정명령을 했죠. 국가 디지털 자산 비축 행정명령을 했습니다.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자, 이것은 어차피 만들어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것은 시기의 문제지 절대 이게 안 나타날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남들 같은 경우에는 기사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야, 암호화폐 관련해서 왜 행정명령을 하지 않지? 야, 이건 너무 바빠서 그런 거 아니야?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시나리오를 하나 썼습니다. 뭐라고? 트럼프 대통령을 만들어준 그 주체가 누굽니까? 바로 암호화폐잖아요. 암호화폐 산업군에서 돈도 많이 대고 적극적으로 지원을 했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보답을 해야 되겠죠. 어떻게든지 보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대통령 되고 나서 바로 보답을 해야지, 그게 1년 동안 유예를 두고 보답을 한다? 그러면 좋아하겠습니까?
그 다음에 연임을 하기 위해서 지금 뭔가를 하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 한번 건너뛰었습니다. 징검다리로 건너뛰었기 때문에 연임이 아니다. 연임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한번 또 대통령에 출마할 수 있고 또 대통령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정말 자세히 보셔야 되고, 그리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대로 2025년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 수밖에 없다. 재미 봤잖아요. 트럼프 대통령 전에 뭐였습니까? 사업가였단 말이에요. 기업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뭘 잘 맡습니까? 그렇습니다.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다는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고 머스크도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의기투합이 잘 된 겁니다. 그것만 믿고 가시면 됩니다. 대통령이 전에 사업가였다는 거. 이 부분 여러분 조금 더 바꿔서 생각하면 분명히 답이 나올 것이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조금 더 생각을 바꿔보시라는 그런 의미에서 계속적으로 썰을 풀어드리죠. 이 썰이 나중에 미래에 가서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들 여러분들 깜짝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때 깜짝깜짝 놀라서 야, 예전에 누가 이야기했지? 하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안 늦었어요. 구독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이번 행정명령에 따라 구성되는 거 쭉 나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연방기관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죠. 여기 발행, 홍보, 도입을 금지하는 내용도 포함하고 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런 말씀 드렸어요. 두 가지 기사를 비교해서 말씀드렸습니다. CBDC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기사는 CBDC 발행을 해서 어떻게든지 만들어낼 것이다. 이런 기사와 다른 기사는 CBDC 전면적으로 배척할 것이다. 이런 기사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 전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트럼프 대통령 CBDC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별로 돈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뭐가 돈이 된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다. 트럼프 대통령 머릿속에 들어가 보면 분명히 달러를 기반으로 해서 무엇이든지 만들어내야 됩니다. 전 세계의 결제 수단으로든 뭐가 돼야 된다? 무조건적으로 달러가 돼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 뭐라고 경고장을 냈었죠? 바로 브릭스에게 경고장을 냈었죠. 브릭스에게 경고장을 낸 이유가 뭡니까?
바로 달러를 쓰지 않겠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얘들이 경고장을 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생각하면 분명히 머스크의 의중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 이런 말씀 드렸죠. 닉슨 대통령 금 중심으로 해서 달러, 지금은 달러를 중심으로 해서 스테이블 코인, 무언가 연관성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분명히 답이 나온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다 풀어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180일 내에 압수 비트코인 기반 디지털 자산 비축 마련을 방안을 마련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자, 이 부분 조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난 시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세 가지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한 가지는 이루어질 수 없는 거고, 한 가지는 연준의 반대에 의해서 비축 자산을 만들 수 없다. 또 한 가지는 뭐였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거 180일 내 압수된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해서 비축 방안을 마련하겠다. 거기에 상원 의원회에서 통과하는 그 법안에 따라서 비트코인을 계속적으로 축적을 하겠다. 이거였잖아요. 자, 두 번째 방안으로 지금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연준은 무시하겠다는 거죠. 자, 제가 연준에 대해서 썰로 말씀드릴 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트럼프 분명히 연준에 가서 무언가를 할 것이다. 파월과 만나가지고 담판을 지을 것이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 지금 현재 모든 장관이라든지 경제의 핵심 그런 사람들을 모두 다 뭘로 만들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에게 무조건적으로 yes, yes, yes 하는 사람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근데 파월 의장은 뭡니까? No! 무조건 no예요. 그래서 예전에 트럼프 대통령 그 취임 전에요. 취임 전에 파월에 대해서 한 발언이 있습니다. 파월을 그냥 끌고 가겠다. 야, 그래서 제가 그럴 수 있나? 왜? 트럼프 일기 때 파월한테 많이 당했거든요. 그래서 그 사진도 있었죠. 뒤에서 막, 째려보는 사진. 그게 연준에서 금리 인하 이 부분을 말하지 않고 금리 인상을 했거든요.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면, 야, 금리 인상하지 마. 금리 인하해. 아니면 금리 동결하든지 내 말 좀 들어 했는데 파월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정치적인 입김에 절대 흔들리지 않겠다. 이번에도 또 이야기했죠. 절대 흔들리지 않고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임기 끝까지 지키도록 하겠다. 이거 정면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마디로 나 건드리지 마 이런 식이거든요. 트럼프 대통령 심기 진짜 불안하죠. 불편합니다. 심기가 불편한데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자, 그러면 내가 연준을 한번 뒤집어 엎겠다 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번에 뭡니까? 금리 더 내려야 된다. 연준 의장과 대화할 것. 내 만나겠다. 파월을 만나겠다. 그런데 yes를 안 하고 계속 no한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뒤집어 엎겠다. 이런 부분. 그러면 2025년도에는 파월이 이런 이야기를 했죠. 금리 인하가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는 분명히 적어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2025년도에는 한 두 번 정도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월가에서는 이렇게 두 번 정도 이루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우리는 한 번 정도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한다. 그런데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금리를 더 추가적으로 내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배치되죠. 트럼프의 생각은 명확합니다. 그 명확한 생각들 지금 계속적으로 밀어붙이고 있어요. 굉장히 코뿔소같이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하나하나만 우리가 정확히 캐치해낸다고 하면은 뭡니까? 거기서 그냥 우리 돈 벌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알면 돼요. 이거 하나만 알면 미국 주식시장 돈 벌 수 있고 여기 코인에서도 돈 벌 수 있습니다. 현물이든 선물이든 모두 다 돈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에게 꼭 하나씩 제가 찝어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썰들 그냥 썰로만 받아들이지 마시고 분명히 그 안에 돈이 될 수 있는 그 부분 분명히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기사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영상을 찍어버리면 조금 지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드릴 수 있는 그것을 뭔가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제가 만든 게 있습니다. 잠시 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봉을 보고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자, 일봉을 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현재 삼각형 패턴 안쪽으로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꼭지점까지 가는 그 흐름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죠. 그래서 2월 중순 정도 되면 여기서 그대로 상승하는 흐름을 가질 것이다. 왜 상승이라고 이야기하느냐? 바로 고래들의 움직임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그거 하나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보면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여가면서 흘러가고 있단 말이에요. 고점도 계속적으로 높여가면서 흘러가고 있어요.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이 고점을 뚫어내는 그런 흐름이 강하게 나온다고 하면 여러분 여기에서는 정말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그런 급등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급등 여러분들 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급등 어떻게 우리가 대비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좀 한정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기 위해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어차피 달 가는 거, 이것은 분명히 갈 것이고, 소통방을 만들었는데 심훈의 코인TV 여기서 텔레그램방을 만들었어요. 어떤 분은 텔레그램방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신 분이 있는데 뭐 텔레그램방 나름대로는 안전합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간단한 코멘트도 달아드릴 겁니다. 중간중간마다 빠르게 올라오는 소식들, 그 소식들을 어떻게 내가 해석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에서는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그것을 제가 바로 밑에다가 코멘트를 달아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거 보시고 매매하신데 참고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라이브 방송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여기서 공지를 드릴 거예요. 그리고 라이브 방송 어떻게 들어오시는지도 전부 공지를 드릴 거니까 이쪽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같이 하시면 되겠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010-9966-3148로 문자 방하고 보내시면 됩니다. 010-9966-3148로 문자 방하고 보내시면 제가 바로 심훈의 코인TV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공개 채널이 아니고 비공개 채널입니다. 왜 그러냐면 일반 사람들도 공개 채널이 되면 계속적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들어왔다가 그냥 뭐 이상한 소리하고 광고하고 나가고 그럽니다. 이런 부분을 완벽하게 차단시키고자 비공개 채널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검색에도 안 나옵니다. 검색에도 나오는 것은 제 채널이 아니에요. 제 채널은 제 얼굴 그대로 나오고, 그리고 비공개 채널이고 검색을 해도 안 나온다는 거, 이 부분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오실 분들은 010-9966-3148로 문자 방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